힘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된.
모든 삶을 사랑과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를 이곳으로 불러 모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호수아 구 장의 말씀 앞에 섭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속임으로 다가왔을 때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인간적인 판단만으로 결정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인도를 구해야 할 필요를 느끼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낯선 땅에 이민자로 살아가며 빠르게 결정해야 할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기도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고 결정하는 훈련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진정으로 따르는 지혜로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나왔사오니 저희들을 은혜로 채워주시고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그 음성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clears throat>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는 듯하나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어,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clears throat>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clears throat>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라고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clears throat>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clears throat> 제사장이 맨 언약궤를 메고 마른 땅을 건너듯이 물이 멈춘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에 진치고 그곳에서 유월절을 지키고 새롭게 제단을 쌓은 후 이후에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이제 <clears throat> 아, 파죽지세처럼 그 주변 땅을 점령해 가는 과정 중에 오늘 어, 이 <clears throat> 기브온 사람들이 찾아온 과정을 구장에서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특별히 <clears throat> 낯선 곳에서 이민자로 살아오다 보면 매일 새로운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하는 그런 연속선상에 살아갑니다. 어떤 때는 너무 빠르게 결정해야 할 상황에 놓이기도 하고 어떤 때는 눈앞에 작은 유익 때문에 마음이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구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사람의 말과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든 속히 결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와 아이성을 무너뜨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 소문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 주변과 가나안 땅에 울려 퍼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요단강을 건널 때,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아이성을 점령할 때 주변 민족들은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 연합으로 왕들이 함께 군대를 조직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해오기도 하였습니다. 질 것이 뻔한 상황을 보고 그들의 기세가 등등한 것을 보고 기브온 사람들은 싸우는 대신 꾀를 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가나안 족속과는 언약을 맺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죽음을 면, 면하기 위해서 아주 가나안 땅 정복해야 할 지역에 있지 않은 것처럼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꾸며 화친을 청하게 된 것입니다. 낡은 옷, 곰팡이가 난 떡, 찢어진 가죽 부대를 들고 다니며 어, 이 거짓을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들의 거짓과 <clears throat> 모습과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제시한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의 양식을 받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라고 십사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구약의 모든 <clears throat> 문제의 핵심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clears throat> 뜻을 묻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분주한 삶 가운데 또는 눈앞에 당연히 이어지는 그러한 연속선상 또는 작은 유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수많은 선택 앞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과 같은 그러한 과오를 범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직장을 옮길 때라든가 <clears throat> 집을 살 때, 자녀의 진로를 정할 때, 또 <clears throat> 교회 공동체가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우리는 자주 눈에 보이는 대로, 좋아 보이는 대로, 또는 많은 사람이 원하는 합리적인 판단대로 사람의 말과 상황에 따라서 움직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그 상황이 <clears throat> 유익해 보이고 합리적인 상황처럼 보인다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고 또 결국 그것 때문에 우리가 후회의 길로 들어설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결국 <clears throat> 기브온과 언약을 맺게 되었고 이 뒤늦은 실수는 이스라엘 전체에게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언약은 언약입니다. 여호수아는 언약을 맺은 것을 알고 그들을 죽이지 못하게 족장들에게 명령을 하였습니다. 그 대신 또 다른 길, 성막을 섬기는 물깃는 자와 나무를 패는 자들로 삼았습니다. 이 장면은 <clears throat> 두 가지 측면에서 중요한 신앙적인 통찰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속임수 앞에서 또는 다가오는 상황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과 이성은 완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삶에서 만나는 사람들 중에는 선하게 보이지만 <clears throat> 속은 속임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는 상황은 아주 좋아 보여도 그것이 영적으로 위험한 선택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데 어떻게 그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진지하게 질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일이 하나님을 위한 뜻입니까? 이 만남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유익하게 하고 복음을 위한 것입니까? 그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길을 열어주십니다.
가장 소중한 시간이 어떤 판단을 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행동하는 것보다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묻고 질문하는 경건의 시간이 가장 거룩한 시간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래도 우리는 잘못 선택할 수 있고 후회하는 일을, 길을 가기도 합니다. 실수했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회복의 길을 또한 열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는 실수했지만 기브온 사람들을 죽이지 않았고 언약을 끝까지 지켜나갔습니다. 대신에 하나님을 섬기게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함께 역사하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후회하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수를 인정하는 것이 첫 번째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하나님은 그 실수를 바꾸어서 선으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clears throat> 우리는 낯선 곳에 살 때마다, 선택할 때마다, 낯선 상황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경험치보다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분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영적으로 건강해야 하며 영적으로 예민한 그러한 감각, 영적인 감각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유익을 따라 움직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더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이 낯선 땅이라, 땅에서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길을 가시며 또는 실수할 때 다시 회복의 기회로 삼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진정으로 승리하는 길이요 약속의 땅을 이루어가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 또는 이 한 주간 또는 이 한 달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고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 우리가 늘 묵상하면서 잠깐 멈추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한 가지 더 묵상해 본다면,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서 결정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게 하나님의 뜻인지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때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이 의미가 무엇인지 깊이 묵상해 보면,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어, 모세와 함께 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하리라 하는 말씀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불안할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마음에 참 평안이 있으면 그 길이 하나님의 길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나의 유익이 아니라 공동체의 유익, 전체 유익을 가져오는, 덕을 가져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길입니다. 그런 삶은 결코 흔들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으며 반드시 승리하는 삶으로 연결될 것입니다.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결정했던 과거를 넘어서 이제는 언제나 먼저 주님께 묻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저희를 새롭게 깨우쳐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기브온의 속임수 앞에서 여호수아가 주님의 뜻을 묻지 않은 것처럼 저희도 때로는 기도 없이 결정하고 행동했던 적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어떤 상황 앞에서도 말씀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기도하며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분주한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바르게 살아가며 평안과 담대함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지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고 담대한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인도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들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